렉스턴 스포츠 익스페디션 2.2 사륜 익스페디션입니다. 나는 렉스턴 스포츠 이 고유 컬러가 너무 좀 마음에 들어요. 저는 좀 애매한 색깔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컬러를 개인적으로 좀 좋아합니다. 큰 차. 확실히 정말 크고요. 제가 몰았을 때는 조금 쪼꼬미가 여기 앉아서 모는 것처럼 크고 픽업 트럭 역할도 할 수 있고 승용도 가능하다. 다기능 목적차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더뉴 렉스턴 스포츠 사륜구동 22년 1월 주행거리 49,000. 판매 금액은요 2,890만 원? 2,890만 원 맞네요. 기본적인 뭐 핸들 열선, 그리고 뭐 통풍, 뭐 열선까지 다 있습니다. 파트타임 사륜에 뭐 통풍까지 들어가 있고, 제가 앉아있는 부분 전동 시트. 그렇다고 뭐 HUD나 이런 것까지는 있진 않는데 디지털 계기판에 썬루프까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썬루프까지 2,890만 원입니다.